이번 주말 금토일 왕복 13만원 이하. 시원한 생맥주 마시러 일본 여행 어떠세요? 직항항공권 기준입니다. 총 8곳 전부 가능해요. 1. 오사카 10만 2,649원. 도톤보리 유니버설 스튜디오가 유명한 먹방 천국 도시입니다. 2. 다카마쓰 10만 6,403원. 일본 정원 산책과 우동성지 투어 가능합니다. 3. 요나고 10만 8,136원. 자연 속 숨은 힐링 여행지입니다. 요괴 거리도 유명해요. 4. 후쿠오카 11만 4,101원. 포장마차 거리와 운하 산책 어떠세요? 5. 마쓰야마 12만 2,196원. 전통 온천과 레트로 감성을
느끼고 싶다면 꼭 가보세요.
6. 기타큐슈 12만 2,260원. 야경이 예쁘고 소도시 감성을 느끼기 좋아요. 7. 나고야 12만 2,307원. 모던한 도시에서 맛집 탐방을 다녀보세요. 8. 도쿄 12만 4,932원. 13만원 안 넘어요. 오다이바, 시부야, 신주쿠까지 이번 주말에 떠날 수 있어요.